녀석이 등장한 것은 거의 새벽 무렵이었다. 언뜻 보기에도 몸집이 당당한 수컷 고양이였다. 녀석은 몸에 밴 능숙한 솜씨로 비둘기에게 접근을 시도한다. 공격은 순식간에 이루어졌다. 녀석은 조명을 의식하면서도 비둘기를 깨끗이 먹어치우는 여유까지 부린다. 취재팀은 들고양이가 야생조수를 잡아먹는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했다. 생태계의 질서를 뒤바꿀 새로운 포식자가 등장한 것이다. 현재 호랑이나 곰 같은 천적이 사라진 생태계에서 들고양이는 상위 포식자다. 그 결과 들고양이는 늘어난 반면 먹이가 되는 소형 동물과 가축의 피해는 심각하다.